강식당, 가짜 사나이, 이런 컨텐츠에서 우리가 재미와 감동을 느낄 수 있었던 이유는
출연자들이 고민하고 노력하는 모습, 성장하는 과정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에 본 만화 영화 주인공처럼
전설의 무기를 얻는다고 해서, 요술봉을 휘두른다고 해서 한순간에 꿈처럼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한 사람이 다른 누군가를 바라보며 감동받고
아름답다고 느낄 때는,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환하게 빛나는 무언가를 느낄 수 있을 때는
정말 최선을 다해 절실하게 노력하고
그 노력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봤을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구를 발명한 발명가이자 사업가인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은 학습 부진과 말썽으로 인해 초등학교에서 퇴학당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호기심이 해결될 때까지 모든 걸 버리고 그 문제에만 집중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러자 집에서 에디슨의 어머니가 가정학습을 통해 에디슨을 공부시켰다고 합니다.
에디슨은 자신의 호기심을 해결하는 것에 절실하게 노력했고
우리가 보기에 그 성공 스토리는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한 고등학교에서 300명 중에 280등을 하던 학생이 있습니다.
영어 점수는 20점이었다고 하네요.
이 학생은 요리계의 하버드대라고 불리는 CIA라는 미국의 요리학교로 유학을 갔는데요. 요리는 좋아했지만 공부하는 방법을 몰랐던 이 학생은 조리 자격증 이론 시험에서 7번이나 떨어졌다고 하네요. 그렇게 유학의 꿈은 마음속으로만 품고 있다가 셰프의 꿈을 응원해주시는 영어 선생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300개의 영어 단어를 외웠다고 하죠. 결국 20점이었던 영어 점수도 80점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유학을 갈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되는 미국 비자 인터뷰 당일, 앞서 인터뷰한 12명이 줄줄이 비자 거부를 받고 이 학생의 차례가 왔습니다. 어눌한 영어지만 절실한 마음을 담아서 솔직하게 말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몇 가지 질문을 던지고 면접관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축하합니다. 세계적인 셰프가 되어 미국에서 만납시다.
절실함을 담아 노력을 이어나가면 사람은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그 빛을 알아봐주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그 면접관이 빛을 알아봐 준 것이 아닐까요?
멀리서 찾지 않아도
우리 주변에서도
누구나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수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선생님들,
그 수업을 통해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학생들.
그리고 그 수업이 이뤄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는 기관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현실의 벽을 마주합니다.
만화 영화로 치자면 악당들이죠.
학교와 수업에서 악당들은 바로 어려운 난이도와 시험 성적처럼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무찔러야죠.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학생들은 노력한 만큼 성적이 안 나올까봐
그리고 그것밖에 안 되냐며 비난받을까봐.
공부를 안 해버리는 겁니다.
즉, 만화영화의 주인공들이 무기를 들어도 악당들에게 질까봐 무기를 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실 주인공이 최선을 다해 악당을 무찌르려고 노력하는 과정 자체가 아름다운 겁니다.
정말 최선을 다했다면 악당에게 이겼는지 졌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좋은 시청자들은 주인공이 흘린 피와 땀에 감동받고 박수를 쳐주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누군가가 왜 악당을 무찌르지 못했냐고 묻는다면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당신 같은 시청자들 때문에 무기를 겁내는 주인공이 생긴 것 아시냐고.
교육청에서 제공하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전설의 무기나 요술봉이죠.
기초학력을 진단해주고 학습 자료까지 제공해서 보정해준다고 하네요.
에디슨은 초등학교에서 퇴학당했지만
경기도 교육은 단 한 명의 학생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전설의 무기를 찾지 못하면,
눈앞에 보여드립니다.
요술봉을 잡지 못하면
손에 쥐어드립니다.
휘두르세요.
휘두르세요!
여러분이 만화 속의 용사라면,
악당을 무찌를 수 있는 전설의 무기가 되어주기를.
여러분이 만화 속의 마법소녀라면,
변신할 수 있는 요술봉이 되어주기를.
혹은 여러분이 한 명의 학생이라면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고
도움을 줄 수 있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절실한 마음가짐과 진지한 노력으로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과정에 도움을 줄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이 손 내밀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손 내밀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